안녕하세요.
아, <laughs> 아니 어떻게 당첨이 되십니까? 근데 이게 <laughs> 대단한
그러니까.
아, 솔, 아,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, 그냥 해봤어요.
행운이신데. 예. 예. 예.
그냥 뭐 되겠어? 나, 내가 되겠어? 라는 생각에 그냥 했는데, 된 거예요.
음.
<laughs> 예.
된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너무 믿기지가 않아서 일단 남편한테 이 문자를 보여주고, 이게 맞냐?
예. 예.
내가 가야 되는 거 맞냐? 하고
예.
음.
확인했고,
<laughs>
<laughs>
남편도 믿을 수가 없으니까 헌재 그, 거기에다 전화를 해서, 어, 우리 와이프가 된 게 맞냐?
예. 예. 아.
또 한 번 확인하고 이랬어요.
예. 예.
음. 아우 너무 축하드리고
그러니까 아직까지 흥분이 가시질 않았어요. 이분들 목소리.
아, 아니요, 절대. 이건 며칠을 갈 것 같아요.
당연하죠.
<laughs>
<laughs> 아까 그 파면 이렇게 딱 선고할 때 어떠셨습니까? 파면, 윤석열의 파면을 그 들으실 때.
아 예. 주문 끝나고.
일단 모든 그 내용들은 귀에 잘 안 들렸고요.
예. 아, 그렇죠. 예.
안 들려.
파면한다라는 그 단어만 듣고 싶어서 계속 숨죽이고 있는데 일단 눈물이 앞을 가렸어요.
예. 예.
음.
아, 오늘
일단 저도 환호하고
봐요.
예.
박수를 너무 소심하게는 했는데 다른 분들한테 방해될까 봐 진짜
예. 예.
음.
국회의원분들하고 같이 얼싸안고 웃고 싶었지만 <laughs>
아유.
예.
참았습니다.
예, 오늘 너무 연결 감사합니다.
아유.